또 때려! 2점.
태인 안 보여. 태인 안 보여.
그렇지. 2점.
김태인 안 보여. 김태인 안 보여. 김태인 안 보인다고.
3점. 1점 감점.
빵. 왜 급하지 마. 빵. 그렇지.
달려.
그렇게 하는 거야.
괜찮아, 괜찮아.
1점 감점.
아직 이기고 있어.
밀었어. 확 밀어야 돼. 하율이는 체력이 안 되기 때문에 밀 때 확실히 밀어야 돼.
스텝 뛰어, 뛰어야 돼, 뛰어야 돼.
아빠로 올 거야. 내가 이렇게 말하면 곧바로 오더라고.
밀 때 확실히 밀어야 돼.
그 생각하게. 내 말 반대로 하더라고.
빵.
먼저 가지 마.
그렇지.
그럴 때 찍어. 알지? 그럴 때 찍는 거야.
뭐해 기말은 니 포지션 왔는데 기말 왔으면 무조건 밀고 해야지. 제가 힘이 없는데 너 포지션 왔는데 왜 안 하는 거야?
그만해, 할만해.
예.
앞으로 올 거야. 어, 누가 뭐야?
여보세요?
아니야. 체력
하율아 먼저 해봐.
차 있어. 그럼 타고 갈게요.
먼저 해봐.
2점, 3점, 2점, 3점, 감점, 2점, 3점, 감점. 잘했어, 해.
아니야, 새끼가 안 돼.
너 감점 3개야. 지금 기다비
야, 감독 캐러 만들자. 야, 감독 캐러 만들자. 한타.
달려. 기다비 감점. 잡지 말라 그랬지. 야, 너 경고했어.
빵.
시작.
하율아 하나만 더 만들어. 하나만 더 만들어.
밀어내. 감점 하나잖아.
하율아 감점 하나야. 밀어 밀어 쭉 밀어.
아, 이거 필요 없어.
쭉 밀어 쭉 밀어.
감점으로 좀 만들어. 해, 빵.
하율아 쭉 밀어. 쭉 밀어.
2점.
왜 빼? 왜 빼?
하율아 밀어.
형 빼면 안 되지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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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, 가보자.
하율아 쭉 밀어.
빨리 가야 돼.
빵, 뒷발! 아.
하율아 지금.
그렇지!
그렇지.
왜 빼? 왜 빼?
10초.
왜 빼? 가! 가야라, 가야 돼!
10초.
가야 돼! 빵! 빵! 한 번 더!
얼굴로 얼굴로.
그렇지! 이거 빵! 빵! 그렇지!
그렇지.
감점 가려. 그다음에 감점.